热乎乎的馄饨啦！各位领导，各位朋友们，哎呦，还有日本的、韩国的、俄罗斯的朋友们， Ladies and gentlemen，大家新年好！大家伙都认识我吧？我可不是十二年前的卖馄饨的老王啊！我卖了三十年的馄饨挣钱了，盖了个三栋楼的老王馄饨老字号。哎，老王衷心祝愿我们的延边人民心情愉快，身体健康，万事如意。馄饨喽，热乎乎的馄饨啦啊！吃了我的馄饨呐，老头变小伙子，老太太变小姑娘，哎，小孩吃了大脑发达呀啊！馄饨喽，热乎乎的。
이야, 연길시내 변화 많기도 많다. 청집들이 쫙쫙 올라섰고, 에, 거리에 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달리지. 십년이면 강사에 변한다더니 정말 몰라보게 변했구나. 저기 백산 호텔이 높은 가에 때 그 옆에 더 높은 호텔이 쭉쭉 올라섰고, 어야, 저 청년원 어디 갔는가? 이야, 이 하남다리는 요리 좁던 게 이렇게 늘어나서 남경 장강대교 같고. <laughs> 저기 저 천주교는 장백산 천재비 낀 무지개 같구나. 내 고향이 좋다. 여러분, 뭐구뭐구 해도 가정이 첫째입니다. 제가 십 년 전에 그 여우 같은 년한테 얼려와서 가족을 버리고 아들을 잃고 쫄따닥 망했다가 그 훈둔판의 형님을 만나서 인생을 깨닫고 입을 악물고 악착스럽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지금은 아들을 찾아 대학에 보내고 원래 마누라를 착 모시고 우리 세 식구 행복하게 잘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현두파리 형님이 고마워서 베르고 베르고 베르던 끝에 십이 년 만에 그 형님하고 서울 세자고 우리 마누라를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까지 내 잘 찾았습니다. 근데 훈둔파는 집이란 집은 다 돌아다녔는데 연기신의 변화가 어떻게 많은지 아직도 못 찾았습니다. 이 집도 훈둔파는 집인데 한번 들어가 물어볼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来啦，新年好！ <laughs> 你想吃什么呀？
<laughs> 한족이구나. <laughs> 你好，我想找人。
哎，你找人呐？你这个人真有意思。我这是卖馄饨的地方，你想找人呢？去派出所找去啊！馄饨喽！
옳구나. 형님, 형님 날 모르겠어?
<laughs> 你叫我呀？谁呀？
나를 어찌 모르겠어, 형님.
你啊，今年啊，多大岁数了？
啊啊！<laughs> 我今年五十了，你今年多大了？
你啊，长得啊，像徐文强一样啊。
啊，我长得像徐文强。
형님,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财财财财财财红财财红财财，
왕건!
박성래 성래，哈哈哈哈！
형님! 형님, 반갑소.
哎呀，哎呀，哎呀，哎呀呀，哎呀，这정말이 반가보다.
야야, 야, 야야, 야야,
哎，
야, 야.
그래, 동생 지금 어, 어디에서 사는가?
내야 지금 북경에 있어.
음, 北京啊，야, 동생 대단하다.
야, 형님은 내 은인이요. 형님 덕에 내 인생을 알고 지금 북경에서 밥 먹고 사. <laughs>
그래, 동생 아들이 찾았는가?
찾았지.
어,
내 아들은 지금 북경대학에서 경영관리학을 배우고 있어.
어, 이야, 대단하네.
음,
동생 원래 공부를 좀 해지. 그러면 아들이 애비 닮았겠다.
그렇지 뭐. <laughs> 근데 형님은 요즘 어떻게 보냐?
<laughs>
혹시 혼돈집이 형님이 집이?
그렇지. 이게 저 우리 집 식당에네.
어. 어, 어.
형님이 훈돈이 한 삼십 년 팔아 했지. 그래 돈이 모아서 어?老王馄饨老头식당 하나 만들었다.
형님은 대단하다. 이 면적이 한 몇 평만 돼요?
아,不大，一层이 한 삼백 평, 이 층이 한 삼백 평, 삼 층이 또 한 삼백 평,厨房一百平，한 천 평밖에 안 된다.
어.
小不大。
<laughs> 전 별명이 샤워.
哎呀，
이 형님은 정말 대단하다. 너무 겸손하. 형님이 다谦虚了와.
哎，哪里哪里哪里，이제 몇 년 지나면 내 돈이 조금 모아 해서 훈돈 빌딩이 짓겠다.盖大楼。
아.
哎，그때 동생도路过下来。
좋지?
<laughs> 그렇지.
정말이지? 어. <laughs> 야.
동생, 동생, 女朋友有啊？
야?
那个晚上一起睡觉的没有啊？
야?
晚上一起睡觉的没有啊？一个人怎么活下去呀？
<laughs> 형님, 내 찾았어.
啊，哎，어느 마누라 찾았는가?
내, 내 원래 마누라 찾았어.
아, 그래.
마누라 함께 살다 보니까 그래도 조강지처 왼좌 호와 왼좌.
음, 그렇지.
응.
야, 아, 이나 그냥 물어볼라 들어갔단 게 어찌 소식이 없는가?
<laughs> 예.
택시 안에서 그저 찌자지 투투투투 이원씨 올라가는 게, 아이, 어디 앉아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나그네는 예, 그저 지스패스 해서는 예, 그저 말만 시작하면 예, 끝이 없습니다. 아유,
나라.
동무, 아유, 어떻게 됐습니까?
아이, 여보, <laughs> 찾았어, 찾았어. 빨리 인사 올려. 이분이 바로 내가 늘 외우던 우리 집의 은인 왕춘우 형님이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형님, 내 옛날에 막 살 때 속이 타니까 머리 새타얗게 됐대. 어. 지금 뭐 이 마누라하고 사니까 머리 새까만. 보지, 빨리 새까만. <laughs>
哎，哎，
아주머니, 반갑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동생, 弟妹用高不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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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서, 야, 야,
<laughs> 동생, 아이 집이 저렇게 꼽은 각시도 옛날에 바람이 피하는가?
야, 야, 창피하게 주시.
<laughs> 에, 그래, 동생은 지금 북경에서 뭐 어떻게 하오?
그만,
저 아주머니,
야, 오케이, 야,
응.
우리 남편이 아주머니를 만난 후부터 예, 야, 정말 정신 차리고 열심히 살았답니다.
아,
북경에서 된장도 팔고 김치도 팔고 개고기도 팔고 하며 한 칠 년 동안 열심히 살다가 먹고 살만할 때 저를 찾아왔답니다.
어, 아,
<laughs> 옛날 생각하면 얘네 다시 나이 보자 했는데 아를 생각해도 그렇고 또 이 남편 열심히 사는 모습에 감동돼서 예, 내 지는 척하고 들어왔습니다.
아, 에이, 弟妹咋的还得？
<laughs> 저 아주머니, 우리 남편이 북경에서 지금 박씨 식품유한공사를 세웠습니다.
<laughs> 어, 어. 요, 동생 그러면 또 로마이 되는가?
야, 형님, 야, 지금, 야, 사람이 사는 거서, 형님, 형님, 형님은 지금도 혼자 사?
하하, 대단하다. 哎，어제, 에이, 동생에게 사람이 시시하게 본다. 내 딸이 다 이쁜 딸이 있다.
형님 딸이 있다고?
그렇지, 우리 마누라 데리고 온 딸이면 내 딸이 아닌가? 우리 우리 딸이 지금 상하이旅游大学에서服装设计专业的배운다.
아, 옳지.
이 사람이.
와, 형님 좋겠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저,
老王，
哎，
그래가,
老老王，
哎，你看，说曹操，曹操就到了。
老王，아유, 자기 고생했어.
<laughs> 哎，老婆，哎，哎，咋给高兴哎？ <laughs> 그래, 무슨 일이 이렇게早早？
아, 이,
자기야, 우리 오늘 또 대박이에요.
어，是啊，
어, 일본 야마모토 사장님이 일 층, 러시아 부차루스키 사장님이 이 층, 한국 정영 사장님이 삼 층. 우리 오늘 삼 층이 전부 예약이 끝났어요.
哈哈，우리 마누라 대단하다。
형님, 형님, 그래 가는,
哎，你看，你看，一高兴啥都忘了。
야, 야, 야,
给你们介绍啊，이 사람이 우리老王馄饨老字号形象代言人、营业总策划兼我的太太。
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아니, 예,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가워요.
哦，그렇지.
예,
이 사람이 내朝鲜族동생 박성룡이래.
그렇습니까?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야, 형님은 좋겠다. 아, 형수님이 이쁘지. 거기다 애교까지 거서 <laughs> 이렇게 맞지. 형님, 형수님은 고향이 어디든가?
어제,
아니, 맛이 너무 이뻐서.
哎，우리 마누라黑龙江사람이다.黑龙江人。
어.
동생은 고향이 어디요?
예, 저는 심양서 같은 사람입니다.
이야, 동생 연변 사람이, 제수辽宁사람이, 우리 마누라黑龙江사람이, 아이东北三省朝鲜사람이 다 모였다.
어,
아이고,
맞아, 그렇네.
형님,
<laughs>
에, 에, 형님은 어디 고향 어디든가?
네?
야?
네,山东사람이지. <laughs> 俺代表山东人民向延边人民拜年，祝愿延边人民新的一年里少喝酒，多吃菜，健康长寿。 <laughs>
형님의 우리 형님의 얼굴에는 행복이란 두 글자 씌워 있습니다.
哎，그렇지.
형수님이 이쁘지, 장사 잘 되지, 영사하는 거 겠어야?
<laughs> 그렇지.
<laughs> 형님, 우리 연변 살기 좋지?
哎，살기 좋지 아!延边是我第二故乡啊。
응.
延边사람들이 내生命구해줬지, 돈이 많이 벌게 해줬지, 이렇게 이쁜 마누라 있지. 어제延边에서 캐는가? 大家说延边好不好啊？哎，朝鲜사람이朝鲜말이 해야 되지, 아이 그러는가?
그렇지.
그렇지 뭐.
延边，우리延边어디서?
어서
어떻게 졌어?
어떻게?
영조서.